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링컨 에비에이터 22년식 모델이고 블랙레이블 6인승 모델이고요. 보시면은 또 그릴도 이제 뭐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이제 야간에는 여기서 또 라이트가 나와요. 불빛이 나오고, 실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샬렛 테마가 적용돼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고요. 7인승도 좋지만 6인승 모델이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2열 시트 중간에 armrest도 있고요. 지금 화이트지만 이제 뭐 관리하기 까다로울 수도 있지만 이제 뭐 가죽 코팅도 하실 수 있고, 지금 독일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옵션이 빠져서 나오는데, 이제 미국차는 옵션이 한 개도 빠져서 나오는 게 없이 전부 포함이 돼서 나오는 것도 구매하실 만한 메리트가 있는 점입니다. 전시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틀 만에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블랙레이블 이것도 지금 딱 한 대 있는 귀한 차인데
배터리 기존에 장비에 들어가는 가속 배터리 하나, 그다음에 전기차로 갈 수 있게 전기 배터리 하나, 그다음에 그거를 전기 만들어 수 있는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총 3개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게 전기로만 계속 구동을 하게 되면
연락 주시면 출고 빨리 해드릴게요. 이거 이틀 만에 드릴 수 있어요. 링컨 에비에이터 22년식.
그러니까 장단점이 다 있어요. 그러니까 같이 싸우는.